안녕하십니까. 고고TV 이여명입니다. 이 한동훈과 찌꺼기 껍데기들은 하루라도 빨리 당에서 모두 제명해야 돼요. 그 지금 언론들이 희한한 게 말입니다. 구도를 이재명 대 국힘 보수로 잡는 게 아니라 한동훈 대 장동혁으로만 잡아요. 친윤과 친한계로만 잡아요. 이러니 전열이 정비가 안 되는 겁니다. 음? 또 어떤 찌라시 같은 언론들은 뭐라 그럽니까? 한동훈이가 탈당하면은 개헌선이 백석이 무너지고 진짜 이재명이가 개헌할지 모른다. 그런 일 없어요. 이재명 지금 개헌 못합니다. 국민이 열화와 들불같이 일어날 거예요. 개헌을 하면. 얘네 쫓아낸다고 당세가 100명 이하로 떨어지더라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좋은 일입니다. 고고TV만 이런 말씀 드립니다. <clears throat> 어제 같은 경우에 김종혁이라는 그런 놈이 무슨 중앙일보 편집국장 출신이라 가지고 국힘에 기어들어와 가지고 오만 궤변을 다 늘어놓죠. 김종혁이라는 놈이 과거의 행동을 보면 말입니다. 친윤의 찐덕이었고 이준석을 그렇게 공격했고 당의 개혁파를 그렇게 공격한 놈입니다. 그런 놈이 한동훈한테 붙어가지고 지 인생이 날아가게 생겼으니까 별 거지 같은 이야기를 다 해대죠. 배현진이도 그렇고. 응? 배현진도 친윤 중에 친윤이었잖아요. 이게 그냥 찢어진 배, 가발 쓴 배에 잘못 올라타가지고 애가 그냥 본성이 다 나와요. 천박하고 무식한 게. 어제 같은 경우에 김종혁이란 그놈에 대해서 당 윤리위에서 야, 너 말이야. 마피아 갖고 너 말이야. 국힘만 공격하니까 너 2년 당원권 정지가 아니야. 너 탈당 권유했어. 탈당 권유하면 열흘 후에 너 제명당하는 거 알지? 그러니까 한동훈이라는 놈이나 또 친한계 놈들이 다 들고 일어납니다. 다 쫓아내야 돼요. 응? 한동훈계 이놈들 몇 명이 안 나갑니다. 절대 안 나가요. 그 7명 쫓아냈다고 합시다. 그러면 백석이 깨지죠. 그런다고 개헌선 무너지나? 그런 거 절대 생각하면 안 돼요. 개헌선 무너지는 게 오히려 국힘은 더 단결해가지고 보수는 더 단결하고 중도층도 국힘이 불쌍해서 다시 보게 될 거예요. 응? 이재명이 함부로 못합니다. 지금 이재명 대 국힘 보수 중도층까지 그거를 대립구도로 가야 되는데 이 언론들이 전부 다 보면은 조중동까지 포함해서 한동훈 대 장동혁, 친윤 대 친한문의 구도로 계속 가요.
응? 그러니까 동시에 날려야 된다니까요. 윤석열은 날라갔으나 그 완벽하게 끊어내야 되고 한동훈도 날리면은 말이 없어진다니까요. 어? 이거를 뭐 29일까지도 갑니까? 나 이렇게 징글징글한 놈을 처음 봅니다. 아니 지들이 그러 나가면 될 거 아니야. 당 차리면 될 거 아니야. 지가 진짜 보수라면은. 근데 당의 내부에 남아가지고 끝까지 파묻고 국힘을 무너뜨리고 지들이 접수하려는 거죠. 접수가 안 돼요. 그 당원들이 다 알고 보수층이 다 압니다. 근데 이게 언론 플레이를 한다는 거죠. 이것들이 또 이거부터 보아요. 그 지난주 금요일 날인가 얘네들이 국회의사당 앞에서 모여가지고 당사까지 행진하는데 그거 경찰 수산이 1,500명이에요. 제가 볼 적에 1,000명 전후예요. 내 전영사 600, 700명이라 그랬지만은 아무리 많아도 1,000명이 안 넘어갑니다. 그걸 아직도 10만으로 팔아먹고 언론들은 10만에 모였다 그래요. 특히 좌파지들은 10만에 모였다 그래요. 어? 29일 날 한동훈이 기자회견 한대요. 한동훈이 국회 정문에서. 응? 이게 29일 날 한동훈 제명을 확정적으로 기사가 나오니까 한동훈이가 나온대요. 제발 좀 나와서 탈당해라 이놈아. 어? 그리고 니 당 차린다고 선언 좀 해라. 또 하나 보시죠. 1월 31일자에 또 부산에서 부산 애들 경상도 애들을 모여가지고 응? 한동훈을 위해서 함께하면 길이 됩니다 하는 뭐야 이거 묵말행? 뭉치고 말하고 행동하는 거 묵말행을 한대요. 이렇게 철딱선이 없는 것들이 지금 나라가 어떤 위기인데 한동훈 지키다고 이놈 것들만 난리예요. 이놈 시궁창에 빠진 생쥐들만 난리예요. 찍찍찍찍. 이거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근데 할매들이 지난 금요일날, 지난 토요일날인가 한 1,000명 모였어요. 그게 그냥 언론에 보도되고 언론들은 막 장동혁 체제 국힘 저것들 윤석열 안 꺼내낸다. 그런 거로 프레임 몰아가니까 이놈들이 뭐 대단한 줄 알고 또 모인대요. 어? 잘라내도 문제 안 잘라내도 문제나 잘라내야 되는 거예요. 한심한 새끼.
누가 한동훈이를 잘생겼다 그럽니까? 할매들이나 그러지. 곰팡이 같은 놈이라니까. 못생겼어요. 못생겼으니까 키높이 가슴 뽕 보라 가발 뚜껑 쓰고 다니는 건데 얘 못생겼어요. 안경도 한번 벗어봤으면 좋겠어. 진짜 그 곰팡이 같은 얼굴이 나오게. 한동훈이가 얘가 지금 29일 날 뭐 기자회견하고 31일 날 뭐 또 할매들이 집회한다니까 지가 앞장서겠대요. 지가 앞장서고 지가 보수를 지켜. 이 미친놈이 있습니까? 이놈이 앞장선다는 게 겨우 하루 종일 그냥 페이스북 날리고 할매들 댓글 다는 거예요. 그게 언론화가 된다는 거예요. 응? 언론들의 문제라는 것이 그냥 호기심, 기사거리 그런 것만 가도 기사하는 게 요새 언론입니다. 근본 문제를 따져야죠. 응? 문제 이거부터 보고 가시죠. 한동훈이라는 놈이 김종인의 이거를 갖다가 2년 당원권 정지해서 탈당 권유 제명으로 들어가니까 이놈이 뭐라 그럽니까? 국힘이 또 불법 계엄을 진행하고 있다. 탈당 권유는 북한의 수령론과 같다. 나치즘이다. 이 미친놈 아닙니까? 국힘이 북한 수령론 나치즘이라는 것은 나 듣다 듣다 처음 들어봅니다. 윤석열이가 계엄한 건 맞아. 근데 윤석열 혼자 했잖아. 당내에 당하고 전혀 상관도 안 하고 있잖아. 그 당시에 이놈이 당대표였어. 지가 그걸 못 막아놓고, 아니 어떻게 보수가 북한의 김정일, 북한 수령론을 닮아갑니까? 야, 이 새끼야, 이런 걸 갖다 이재명한테 이야기를 해야지. 북한 수령론 나치즘을. 응? 제가 그랬잖아요. 이놈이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이놈이 나치가 히틀러가 된다고요. 응? 지금 보면 이놈은 아무 생각도 없는, 뭐라 그래야 돼? 한 찌질한 놈이야. 나오는 대로 짓거리고 지가 살려면은 오만 데를 다 공격하는 놈이에요. 응? 전체주의래. 국힘이 전체주의면 임마 그게 왜 붙어있느냐고. 국힘이 북한 수령론을 숭배하고 나치즘이면 왜 그렇게 붙어있냐고, 이 개새끼야! 한심한 놈의 새끼. 어린 놈의 새끼한테 욕해서 내가 알았어. 사이비 민주주의래요. 사이비 민주주의가 민주당이죠. 국힘 저것들은 사이비 민주주의도 못해요. 그냥 순진한 애들이야. 근데 이 악성이 들어왔다는 거죠. 한동훈과 껍데기들. 응?
아니 이놈 뻑하면은 지가 계엄을 막았다 그러는데 무슨 네가 계엄을 막아 이 새끼야. 국민과 민주당이 막았지 이 새끼야. 그러니까 계엄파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거 하나 빼고는 어떻게 말을 할 수도 없어. 탄핵 같은 경우는 얘보다 안철수가 먼저 덤벼들었고 탄핵 찬성은 이놈을 하요? 마요? 해요? 마요? 나 당대표 아니었는데. 난 당대표지만 국회의원 아니었는데요. 내가 언제 계엄 찬성했습니까? 이 미친 새끼 아닙니까? 응? 자, 보세요. 지금 어제 같은 경우 리얼미터에서 국힘 지지율이 점핑을 해서 39.5%인가 나오죠. 민주당하고 3%뿐이 차이 안 나요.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 기존의 조중동을 비롯한 모든 레거시 언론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항상 MBS하고 갤럽 여론조사를 갖고 나오죠. 저도 갤럽 여론조사를 기준으로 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이재명의 지지율이 저렇게 높으면 이해할 수가 없고, 이재명 지지율이 높은 게 외교 천재라는 거 아닙니까? 외교를 잘했다. 뭐 잘하면 뭘 잘해? <clears throat> 돈만 미국에 7,500억을 갖다 바치고 중국에 쎄쎄하고 중국에 야 너 우리 편에서 그 말만 듣고 외교가 망치겠어요. 그러니까 이재명의 지지율을 믿으면 안 되고 다 국힘 쪽에 책임이 있다 그러잖아요. 제대로 저항을 못해서. 그 다음에 이러나 저러나 여론조사가 어떻게 되든 항상 총선거 가면은 큰 대형 선거 가면은 국힘의 지지율은 40%가 꽉 뭉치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지금 국힘 지지자들이 갤럽 여론조사에서 응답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ARS 정치 고관 신청을 봐야 된다는 거죠. 실명을 안 밝히는데 갤럽 같은 거 실명이 들어가요. 실명이 무서워서 못해요. 이재명한테 당할까봐. 그런데 이런 문제에서 ARS 조사에서 국힘 지지율이 20% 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무리 떨어져도 30% 전후예요. 그럼 이재명의 전횡과 폭정과 인사와 공천헌금과 부정부패가 저 남마처럼 그건 튀어나오고 있어요. 그러니 샤이 보수든 찐 보수든 ARS로 응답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들이 중앙일보도 그렇고 동아일보도 그렇고 어제 보면은 아 어떻게 나흘 만에 20%가 오르냐? 갸우뚱한 지지율이다? 국힘에 대해서. 이것들이 지금 한동훈 때문에 중앙일보가 싸우고 있다는 거죠. 한동훈 지키려고. 김종인이라는 것도 그렇고. 그런데 이게 말입니다. 샤이 보수가 아니라 원래 보수는 40%가 있어요. 항상 대형 선거 가면 보수는 40%가 무조건 나와요. 이대로 가면은 지방선거에 뭐 45%가 나올 수도 있어요. 보수를 지지하고는 중도층하고 합해가지고. 근데 민주당 놈들은 50%가 나오면 이긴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응? 이런 식으로 폄하를 합니다. 이걸 갖다가 장동혁이가 말이지 단식에 얻은 것도 없고, 강성보수만 결집시켰다는데 고고TV의 강성보수 아니에요. 응? 이재명이 싫은 놈들이 미쳤다고 민주당을 찍습니까? 국힘을 찍죠. 개혁신당은 아직 연결지가 않았고, 응? 이런 식으로 여론을 오도해요. 이거는 언론이 아닙니다. 응? 근데 한동훈이라는 놈은 얘네들은 무슨 생각을 하냐 하면은, 보수 저것들한테 쏟고 있는 거다. 장동혁한테 쏟고 있는 거다. 윤석열한테 쏟고 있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하죠. 윤석열한테 쏟고 있는 거는 일부 있어요. 자유우파 유튜버 따라다니면서 앵벌이 하는 애들이 세뇌당한 애들이 있어요. 그들은 벌써 세뇌당한 지가 십수년 돼요. 이상한 이 내구조를 갖고 있다고. 그런데 보편적인 보수적인 합리적인 인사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정치는 통합하는 거고 뭉치는 일이고 한동훈을 잘라내면 안 된다 그러는데 선거 남겨놓고 왜 잘라 그러냐 지방선거. 근데 한동훈 안 잘라내면 더 진다니까요. 이놈들은 한동훈 남겨놔도 지고 쫓아내도 져요. 응? 그러니까 쫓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산수갑산을 가더라도. 응? 이것들이 뭐라고 말이죠. 김종익이 하나가 뭐라고. 그때 그냥 윤리위에서 그냥 3년 징계, 3년, 아니 2년 당원권 정이 아니라 제명시켜버리면 될 걸 왜 여기까지 끌고 왔냐는 거죠. 다 쫓아내야 돼요. 지역구원이라도. 이놈들이 만약에 봅시다. 지역구원은 지금 바등바등 들고 그 한동훈 지키려고 국힘 내부를 공격하는 애들이 배현진이, 박정한가? 저기 강원도는 정영국이, 박정훈이, 뭐 요 정도 있죠. 손석준이라는 건 그건 애 이상한 거고, 삼선짜리 제 생각. 이런 애들은 나가서 한동훈을 너희 나가, 너희 제명시킬 거야. 안 따라 나갈 거예요. 나가면은 한동훈하고 누가 당대표 되냐고 또 싸울 거예요. 배현진이가 재선이니까 선수가 제일 많죠. 내가 당대표 될 거지. 그 지랄 할 거야. 의석 5개, 3개 되면은 국가보조금 나오니까. 이거 미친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응? 김종익이라는 애는, 응? 이놈이 뭐라 그래서, 아, 나는 가처분 같은 거 안 해. 그러다가 그냥 징계했고, 아이씨, 뭘 사흘 전에, 문자로 와가 사흘 전에 결정해놓고 사흘 후에 연락이 왔다. 난 가처분 신청할 거야. 한동훈 도 나가면은 법적으로 들어갑니다. 가처분 신청하거나 법적으로 걸어버려요. 이놈들은, 얘만 쫓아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저기 그 시사 유튜버 방송들 보면은 얘네들이 카르텔이에요. 카르텔이. 지들끼리만 그냥 그걸 딱 모아가지고 지구 뽑고 가짜뉴스를 퍼뜨리죠. 걔네 말 하나도 맞는 게 없다 그러잖아요, 제가. 응? 그걸 이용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리고 한동훈을 29일 날 제명을 시켜버려도 할지도 모르겠어. 근데 까는 꼬라지 보니까 국힘이. 제명을 시켜버려도 이놈 계속 이지랄 할 거야. 지방선거까지. 근데 그렇게 안 돼요. 며칠 빠글빠글빠글 되다가 진짜 지방선거 본선 체제 들어가면은 이런 놈들 언론화가 안 돼요. 여론화가. 그러니까 당장 쫓아내야 된다니까. 어? 이놈들이 한동훈이가 도대체 뭔데? 그리고 얘 따르는 애들은 언제 보수를 위해서 일했는데 그 박정희 같은 놈은 보수층이었죠 원래. 근데 이놈도 핵가득 깐 거야. 줄 잘못 샀으니까 그냥 이제 시궁창에 빠져가지고 소리는 내야 돼. 어? 자, 배현진이 같은 애도 그렇죠. 얘는 진짜 무식한 애야. 어? 얼굴 화장 벗겨 나오라 그래 보세요. 가시다가 그냥 몸은 그냥 왜 크고 몸은 그렇게 왜 뚱뚱한지. 그 앵커들이요, 여성 앵커들이 남자 얼굴이 작아요. 그 카메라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얘는 몸은 그냥 두룩두룩해. 근데 얼굴은 작아. 그리고 화장하고 그러는데 참 보기 싫네, 애 새끼들이. 응? 얘는 일반인들하고 이렇게 싸워요. 어? 정치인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일반인한테 요거도 먹는 거예요. 그럼 모른 척하고 그것도 민심이라고 받아들이면서 그것도 정책에 반영하는 거예요. 어? 아니 고고TV 같은 개인도 몇 명 보지도 않는데 오만 욕질 댓글이가 다 되는데 그거 일일이 내가 어떻게 다 대댓글을 답니까? 공격을 하고 그냥 삭제해버리고 무시하죠. 근데 얘는 한동훈과 한동훈 걔들은 그거를 못 참아요. 아주 저질들이라는 거죠. 근본적으로 정치를 하면 안 돼요. 국민이 달려드는 거예요. 네가 잘못했다고 달려들면 아, 제가 그랬어요? 그럼 다시 생각해보면 이게 정리. 얘는 어디 봅시다. 어? 어? 배현진 뭐 니는 가만히 있으래 그러니까 내 푹에 와서 반말로 큰 소리 치네. 어? 자식 사진 걸어놓고 악플질 하네. 또 이게 뭐 하냐, 무슨 말이냐면 장동혁 지지자들이 들어와가지고 별 지랄을 다 하네. 이런 말이 많아요. 이런 것들이 한동훈의 거기에 이거 진짜 사회 오염입니다. 오염. 어? 이런 것들이 여과 없이 언론에 나와요. 여과 없이. 어? 얘네는 오랑캐도 못 돼요.
이거 안 쫓아내고 장동혁이가 얘 쫓아내는 순간에 윤석열도 끌어내야 돼요. 그래야 말이 덜 나오죠. 응? 아니 이놈이 맨날 제가 follow citizens, 이 미친놈이라니까. 그러면서 할머니들한테 댓글 달고 가세요, 가주세요. 가발 꾹, 머리 덮개 꾹. 뭘 앞장서 이 새끼야 니가. 그러면서 죽어도 안 나간대. 안 나간대. 나가면서 당을 못 차리니까. 나가서 당 차리는 게 뭐가 필요하죠? 돈이 필요해요. 응? 준석인 그래도 팬코 팬덤들 10만 있지만은 2030이 지지를 해요. 근데 한동훈 얘는 요실금든 할매들, 그 미친 것들이야. 지 남편하고 애들 다 버려놓고 이거 핫가득가득한 할매들만 그냥 몰려다녀. 그거는 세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것들은 흘러간 물이에요. 아, 근데 기가 차네. 매일매일 이걸 찍고. 아니, 이상한 새끼가 나타나가지고 진짜. 이까지 하겠습니다.